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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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반갑습니다.
예.
야, 예, 정말
경기에서 지금 빠져나오는 모습 보고 저희가 좀 궁금했었는데요.
<laughs> 제가 이제 나오기만 되게 기다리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고요.
<laughs> 경기 뛰는 거 안 기다리고.
네.
아, 오늘 보니까
네, 아니에요.
예.
오늘 가족과 함께 온 것 같은데요.
네.
감독에 대한 배려인가요?
네, 뭐 그건 아니고요. 아마도 절 선발 2번에 놓고 빨리 교체하기 위해서 네, 이거 했던 것 같아요.
네.
제 아내고요.
가족 자랑 좀 해주시죠.
네.
네.
아, 일단 지금 얼굴이 보이는 여자가 제 아내가 아닙니다. 네. 어이구.
<laughs> 네네.
네. 네. 그리고 저는 저희 아내가 저분 얼굴 보이는 분.
예, 아우, 굉장히
네네.
네.
아이를 안고 있는
미인이시네요.
네, 그럼요. 제가 솔직히 얼굴만 보고 결혼했거든요.
분. 네.
어,
아, 그런 거 대단히 미인이세요.
네.
네.
저희 딸은 아직 좀 못생겼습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빨리 이뻐지길 바라고 있는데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.
아유, 왜요?
네, 부탁드립니다.
네.
네.
본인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은데. 네.
<laughs> 네, 저보다요? 예.
<laughs> 아, 딸바보 표정도 아까 저희 카메라에 잠시 잡혔었어요.
<laughs> 네.
뽀뽀하는 모습.
에이, 너무 귀여워요.
네, 그러니까요. 지금 몇 개월이죠?
아, 지금 이제 15개월 됐는데요. 오늘 경기가 빨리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
아,
이거 뭐야? 네.
자, 지금은 타임을 요청했는데. 네.
네, 아, 요령 있네요.
음.
아이고, 아이.
아, 이 장면. 네.
<laughs>
저희 예측하기에 예, 아이를 안고 있길래 지금 아이가 좀 잘 시간이 돼서 집에 먼저 이제 가야 되는 줄 알고.
네. 네. 아, 아니, 아이보다 제가 야구한 게 훨씬 중요해서.
아, 예. <laughs>
<laughs> 아이는 앞으로도 잘 시간이 많잖아요.
아, 제가 아까 방송에서 말한 거랑 반대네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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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예.
아이는 앞으로도 잘 시간이 많은데요. 저보다 나이가 어리잖아요.
아, 그렇죠.
예.
아니, 근데 사실 본인은 야구가 중요하지만요.
네. 네.
팀의 선수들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한 것 같아요.
<laughs> 왜요?
예? 빨리 뺐잖아요.
아, 오늘 1루 플라이
<laughs>
<laughs>
하나 쳤으니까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예요.
그러니까,
네.
네.
아무 이유 없이 난 빠지길래 집에 가야 되는 건 줄 알았어요.
아, 아닙니다.
그렇잖아요. 뭐. 아.
아니고요. 좀 왜 지금 상황에 날 교체했는지 모르겠지만 큰 실수였어요.
그렇죠.
예. 제가 같은 팀이지만
네.
네.
지금 저를 교체한 거 큰 실수다.
아우, 풀카운트에서 또 볼넷인데.
오.